안녕하세요. 자, 이번 시간은 ESI, Early Supplier Involvement, 공급자 조기 참여라고 하는 개념에 대해서 같이 얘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뭐 혼자 얘기를 하는 거지만, 그렇죠? 이 ESI라는 것은 신제품 개발, 그 다음에 리드 타임 감소 등 필요한 영역이 상당히 좀 많이 있죠. 자, ESI의 목적은 뭐냐? 자, 목적은 여기 이제 나와 있는 것처럼 제품 사양, 뭐 스펙을 개발 시 공급자의 경험을 활용한다. 예를 들어서 뭐 자동차를 만드는데 자동차에 들어가는 여러 가지 부품들이 있잖아요. 뭐 요즘 뭐 핫한 반도체라고 얘기하면 반도체는 현대자동차가 만들진 않잖아요. 그럼 어떻게 돼요? 설계는 하겠지만 반도체를 잘 만드는 회사, 공급자의 아이디어와 의견을 반영해서 설계를 하게 되면 어떤 설계에서 발생될 수 있는 뭔가 착오, 그렇죠? 그 다음에 오류, 과다한 개발 기간이 줄어들 수가 있겠죠. 기대 효과를 보시면 품질이 좋아질 수도 있고요. 그렇죠? 설계를 잘하고 그러면 공급자가 제품을 만드니까 아무래도 더 잘 알겠죠. 그 다음에 사이클 타임, 제품 개발, 제품의 제조 시간이 줄어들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ESI를 적용할 수 있는 영역은 상당히 많아요. 여기 보면 9가지 영역이라고 되어 있죠. 제품의 스펙, 표준화, 재고, 그 다음에 뭐 어셈블리 체인지, 바이어의 공장에서 뭔가 제조를 하는 데 있어서 뭐 변경할 사항들, 공정, 그 다음에 공차, 포장, 운송, 이렇게 다양한 영역에 ESI, 공급자를 참여를 시키면, 공급자를 조기에 참여시킨다는 거죠. 우리가 하고 나서 안 되니까 부르면 시간과 비용이 많이 드니까 공급업체에 처음부터 참여시키면 이러한 부분들을 개선시킬 수 있는 상황들이 있겠죠. 그래서 공급자 ESI를 해야 되는 네 가지 이유 위에 있죠. 공급자의 그러니까 supplier의 인풋을 얻기 위해, 설계가 확정되기 전에 공급자의 아이디어, 그다음에 최신 기술을 반영하기 위해서, 시간을 줄이기 위해서, 그 다음에 공급자가 우리의 팀의 일부분으로서 기여하고 있다는 것을 강조하는 데 있어서 상당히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장점은 사이클 타임이 줄어들고요. 또 cost도 낮아질 수 있겠죠. 품질이 높아질 수 있겠고 전체적인 리드 타임이 낮아지고, 단점으로서는 아무래도 외부의 공급자들이 들어오다 보니까 개발 프로세스가 약간 뭔가 불안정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원래 있던 프로세스가 아니니까. 그래서 이 프로세스들을 어떻게 만들어내느냐, 공고히 하느냐가 중요한 부분이 됩니다. 그렇죠? 그리고 아, 이거 되게 중요하죠. 네, 비밀이 leaking out, 새나갈 수 있는 리스크. 그래서 보통 어떻게 돼? NDA를 초반에 맺죠. Non-Disclosure Agreement. 비밀 유지 협약서를 통해서 공급자의 아이디어도 보호하고 구매자의 아이디어, 설계, 원가 이런 것들을 서로 보호하는데 이런 NDA가 상당히 중요합니다. 유용한 환경은 cost가 비교적으로, 그쵸, 높고 리스크가 개발하는데 리스크가 높고 새로운 프로세스나 신기술을 적용하는 데 있어서 ESI가 많이들 활용되고 있습니다. 자, 오늘은 ESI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